일 번은 그냥 바로 해버릴게요. 음, 일 번. 그 빈칸 넣을 때 필요한 단어들 선생님 몇 개 중요하다 생각된 것만 체크해놨습니다. Suspicious란 말은 무엇 무엇을 의심하는 이란 뜻이고, 아, 알아두십시오. 의심하는. 나는 이제 여기다 안 적을 겁니다. 여러분이 직접 적으세요. 의심하는. 그 다음에 rapid란 말은 아주 빠른이란 뜻이죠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 cognition이란 건 아래 보면 나와 있어요. 무엇에 대한 인식이란 말로 쓰입니다. cognition. 자, 그리고 쭉 가다 보면 뭐 effort는 아시죠? 세 번째 effort. 노력 이런 뜻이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quotation mark 난 haste는 서두름이라는 뜻입니다. 서두름. 그 다음에 아까 leap이란 단어 다섯 번째 줄에 나와 있는 leap은 뛰다, 점프하다는 뜻이고, 그 다음에 don't judge, judge는 판단하다, cover는 표지입니다. 표지. 쭉 내려가서 자, consideration은 consider란 단어의 명사로 숙고, 숙고란 말은 아주 신중히 생각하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. 그 단어, 단어에가. 그 다음에 snap이란 것은 순간적인. 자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단어는 내가 조금 중요해 선생님이 means에 s를 쳐놨, 이걸 표시해놨는데, 우리가 알고 있는 mean은 의미하다라는 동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만, 여기에는 지금 보다시피 동사 자리가 아니에요. 그 명사로 쓰이는 mean은요, 수단이나 방법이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와 있는 sharpen이라는 단어는 sharp가 우리가 뭐 날카로운이죠. 그러면 이게 날카롭게 만들다는 뜻인데 이게 조금 우리가 얘기하면 기술 같은 것을 아주 날카롭게 만드는 것을 연마하다는 뜻입니다. 끊임없이 연습하다는 뜻으로. 이게 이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잠깐 해석을 할 시간 잠깐 드릴게요. 잠깐. 자, 우리가 항상 그 빈칸 문제를 볼 때는 이 도입 부분을 어, 어, 왜 이러지? 불안한데? 자, 이 도입 부분을 되게 중요시 해야 한다는 얘기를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볼게요. 자, most of us, 우리들 대부분은 음, 뭐지? 잠깐만요. 컴퓨터 한번 끌게요. 이상 아무